분광기 소환 취소 버그요? 자, 일단은 어, 네, 알라라크 첫 번째 위신 영혼장인. 광신자가 죽으면 알라라크 주위에 있는 비영웅 기계 전투 유닛 한 기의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대신에 치명적인 돌진과 파괴파동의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알라라크가 좀 약해지는 대신에 어, 광신자가 죽으면 보통 이제 알라라크한테 보너스를 줬는데 알라라크가 아닌 이제 주변에 있는 로공 메카 유닛들에게 보너스를 주는 그런 위신입니다. 안 쓰려면 편하게 안 쓸 수 있어요. 어떤 버그인지 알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안 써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버그가 있으면 또 플레이하는데 또 평가하는데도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일단은 어 잠깐만요. 어 일단 이건 당연히 택시고, 요거 당연히 과충전이고, 음... 전투 유닛 공격속도. 이왕 로공 유닛 버프 주는 거니까 로공 유닛에 힘 빡 줍시다. 모르, 모르면 못 쓰는 버그예요. 실수로라도 쓸 그게 없나? 그러면 괜찮아요. 분광기로 광신자 소환 중에 취소하면 스택이 쌓인다고요? 아, 그건 제가 컨트롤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건 제가 충분히. 자, 영혼장인. 아, 요거 선택 안 할 뻔했군. 어, 공격 속도가 얼마나 증가하는지가 정확히 안 적혀 있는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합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상대방은 저그가 아니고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애초에 그걸 어, 그런 경우가 분광기가 공격받아서 소환 중에 터지지 않는 이상은 솔직히 소환 중에 일부러 접는 거는 거의 없잖아요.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로공 유닛 말고 하, 아 맞네. 학살자도 기계 유닛이구나. 참 맞네요, 맞네. 맞아요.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동맹은 석유왕. 전투 유닛이 적 유닛을 한 기 죽일 때마다 최고급 기름 일 중첩이 쌓입니다. 전투 유닛의 광물 비용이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메카 감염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게 제가 말한 제 지인이 이거 테스트 해보려고 했는데 계속 게임이 튕겨서 못했다는 그건데, 어? 혼자 알아서 잘 깨시네? 안 도와줘도 되겠는데? 저게 석유를 먹으면은 튕긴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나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예 테스트가 불가능하다고. <laughs> 어, 다른 분들도 아시는 거 보니까 저게 한 사람, 한두 사람한테 문제가 아니고 진짜 모두한테 다 나오는 문제인가 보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저도 튕기나요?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아니면 동맹만? 이것도 제발 고쳐서 와라. 테스트서버는 진짜 다 용서해줄게.
상대는 프로토스 전사들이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여주자.
어떤 이상한 게 있어도. 솔직히 말해서 이거 테스트 서버 기간 중에 진짜 이거 번역 오류 지금 고쳐서 나온 거는 얘네들이 이거를 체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되게 긍정적인 거예요. 돌연변이 번역 오류는 그렇게 안 고치더니.
복수의 시간이 아주 재미있게.
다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봉님.
그리고 예전에 진짜 그런 버그도 있었어요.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물론 뭐냐?
알라라크가 광전사를 소환하면 광신자가 나와야 되는데 진짜 프로토스 그냥 일반 광전사가 나와가지고 알라라크가 광신자를 먹을 수가 없는 그런 버그가 있었는데 그건 되게 블리자드 치고 빨리 고쳤어요.
나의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군주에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엄청나게 자기들이 판단하기에 심각한 거는 어느 정도 이제 아, 요건 양심적으로 우리가 고쳐야겠구나 하는 거지. 아, 잠깐만. 아, 동영상이 구분이 안 된다. 잠깐만요. <laughs> 아유, 파랑파랑해.
연구 완료.
자, 투로공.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개수
자, 치명적인 돌진의 데미지가 백의 데미지를 주고요. 파괴 파동은 이십오. 네, 둘 다 절반씩 감소한 데미지가 맞습니다. 아!
그리 될 것이
와, 데미지 이십오면 저글링도 한 방에 못 죽여.
말해라. 당장. 승천의 사슬에 따라 이 결정에 동의해. 네 증언을 말해라.
자, 그 다음에 어쨌든 그 기계 유닛한테 보너스를 주기 위해서 광신자가 또 필요하니까. 자, 관문도 늘려주고요. 보통 재련소 두 개 지어가지고 알라라크 업그레이드 두 개 동시에 돌린 다음에 프로토스 공방업 같이 진행하는데, 알라라크 데미지가 너프가
나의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지금 알라, 너프가 된 상태이기도 하고, 너프가 됐다고 하면 또 오해 살 수 있으니까 밸런스 패치했다고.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너프가 된 상태이기도 하고, 어, 공업만 알라라크 업그레이드 하나씩 진행한 다음에 공업만 좀 진행을 해볼게요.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군주에게, 군주에게
업그레이드 하나씩.
군주에게 무슨 일이? 뭐니?
분광기 빨리 나와라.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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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분광기 조금만 힘내.
물론 말해. 내 시간을
어, 됐다.
내 부족이 너보다 잘 싸운다.
아, 스피드 진로 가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어, 설마 자비를 기대한 건 아니겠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잠깐만 잠깐만 집중 집중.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당연히 분노 수호자 찍어야겠죠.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상대가 뭐냐? 어, 오케이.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선봉대를 찍을 만한 각이 안 나오네요. 그래도 조금은 찍어보겠습니다, 나중에.
군주에게 음, 연구 완료. 날 내 부족이 너보다 잘 싸운다. 내 목숨은 군주님.
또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도망치기 전에 내가 박살내주지. 군주,
이거 왜 이렇게 지속시간 기냐? <laughs> 역시 차원분광기 짱쌤.
물,
자, 분노 수호자 이제 찍도록
죽음의 함대가
나쁜 놈들이
하겠습니다.
대기 중이다.
옵니다. 이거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분노 수호자가 공중유닛을 공격할 수 있게 됩니다!
술망,
잠깐만요!
That needs a power field. Inside the blue circle.
너희의 힘을 내게 주라, 군주님.
날 강화해라! 으아! 아, 날 강화해라, 빨리. 이렇게 한타 일 컷 버텼어. 아, 다짜고짜 분노 수호자부터 찍으려니까 확실히 힘드네.
물론
아, 분광기 하나 깨졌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그래 그래, 잘 방어했다. 중요한 건 내가 이겼다는 거지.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내 목숨을 군주님.
다수의 왕복선이 탈출했습니다. 사령관님, 저지선을 견고히 해야 합니다.
자, 분노수호자 도착.
난 네 청원을 말해라.
왜, 뭐, 뭔데, 뭐, 뭐야 저거.
군주의 숭배하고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자, 분노수호자 추가로 찍고, 자, 교란기 업그레이드 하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분노수호자의 공격 속도 증가.
물론 내가
스택이 모이면 반짝반짝거린다고요? 어, 이렇게 됐네.
You must place that in a power field.
내 목숨을 군주님께.
한번, 잠깐만, 보고 싶다, 이펙트.
죽는 수 말해라. 당장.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누구, 누구, 바, 버프 받은 친구?
어, 그래. 먹잇감을 추적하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지.
아, 아, 예, 아. 공격 속도가 이십, 어? 공격력 증가도 있어요?
완료.
공격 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라고 적혀있는데?
뭐냐? 승천의 사슬에 따라
아, 근데 반짝거리는 건 <laughs> 너무 잘 안 보인다. 아, 저게 강해져요, 점점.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아, 스택에 따라서 달라지나 보구나.
내가 간다.
오, 괜찮은데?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잠깐만. 어? 공격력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없는데요?
나의
이것도 설명 누락 있네?
내 시간을 낭...
아, 추적자도 조금 찍어볼까요? 어쨌든 추적자도 대공이 가능한 기계 유닛이니까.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너무 또 분노수호자만 찍으면 또 그럴 수 있으니까. 근데 어쨌든 이게 광신자가 죽어야 되는 거잖아요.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고
이거 안 뒤지는데? 내가 죽여야 되나? 어! 죽어라! 광신자! 오! 오케이, 죽었다!
이제 나를 강화해도 좋다.
빨리빨리 막, 막 죽여! 아, 광신자 업그레이드 하지 말걸. 잘 죽게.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저 소리 들려요? 기계군단이 승리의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습니다.
아, 광신자를 튼튼하게 만드는 업그레이드를 해버렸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아, 그 버그 얘기는 들었어요. 하, 하지만 버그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버그는 당연히 정상적인 플레이가 아니니까.
내 거인이 적수를 만났다. 아, 그래.
내 시간을 낭비.
한번 어느 정도까지 공격 속도가 오르나 한번 뽕만 한번 보려면은 한 번 정도 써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나중에 게임 끝날 때쯤이나 고의적으로 한 번 정도는 써볼게요. 그러면
내가
풀 스택을 채웠을 때 이렇게까지 강해집니다 정도는 한번 체크할 수 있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하지만 기본적인 플레이 중에는 제가 가, 가능하면 안 쓰고 있습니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광신자 진짜 광신자 수비 업그레이드 안 하는 그런 메타도 나올 수도 있겠는데? 광신자 잘 죽게? 그리고 지금 잠깐만요. 관문이 너무 적어. 어, wait! 아, 거신! 아, 잠깐만. 아, 아니, 광신자 죽으라고! 거신 말고! 아이!
뭐냐?
어, 분광기도 두 개나 깨졌어. My god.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잘했어, 정말 잘했어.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아, 근데 더, 전투 중에 그 반짝반짝하는 게 잘 안 보이기는 하네요.
제 꼬마 친구들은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 제가 만들었을까요?
풀 스택 쌓으면 좀 잘 보일라나? 풀 스택이 있나요?
날 어떻게 승천해 군주님의 적을 공격할
이거 스택 제한 없나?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제 날쌘 로봇 친구들에게서 달아날 수는 없죠. 절대 안 돼요.
어, 슬슬 광신자가 모자라다. 아, 야, 아, 야, 확실히 야, 약간 반짝반짝거리긴 한데 그냥 프로토스가 기본적으로 반짝반짝거리는 거랑 차이가 약간 헷갈리는데?
내 구조 너보다는 잘 싸워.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어, 체감이 잘 안 된다.
수치스럽고도 비겁한 최후로군.
내 시간, 난
근데 원래 공속이나 공격력 같은 거는 이런 수치상으로 나오는 거는 원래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군주님의 적을 공격.
전투 중에 일일이 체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체감이 잘 안 되긴 해요. 실제로 이게 효과가 엄청나더라도 그냥 본인이 잘 몰라요. 왜냐면 내가 지금 얘가 쏘는 걸 보고 아, 와, 공속 이십 퍼센트, 와, 엄청 빠르네, 이걸 바로 딱 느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번쩍번쩍하긴 한데 내가 이게 흰색이어가지고 구분이 안 되는 건가?
정원을 말해라.
색깔이?
내가 가고 싶어 간다.
빨간색으로 원래 구름 색상 한번 해볼까? 잘 모르겠네. <laughs> 그리고 유닛이 많아지면은 어쨌든 결국에는 다 공속을 받든 안 받든 금방금방 부수거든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잡아, 기계군단! 어서 잡으라고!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이게 달달임의 방식이다. 그 누구도 살려두지 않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laughs> 근데 잠깐만, 뭐야?
네 정원을 말.
나 자꾸 쉴드 어디서 받는 거야?
동력 교전 중입니다.
게리는 맵 오른쪽 끝에 있는데 왜 자꾸 저한테 에너, 그 쉴드가 들어오죠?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나의 난 죽음의 함대에 힘을 모아. 내가 이런 것까지
아, 렉 걸려.
주에게 무슨 일이냐?
답정너 승천자 쓰지 않을까요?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그럴 수 있죠. 아! 아씨. 아, 택시 이거 남의 유닛 쏘기 참. 아, 미안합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제 꼬마 친구들이 해냈어요!
정원을 말해라. 날 군주에게 무슨
아, 죽밤에서 아, 아, 선봉대를 좀 써봐야 될까? 맞아, 선봉대도 좀 찍어보자. 선봉대 연구하고.
적에게 은폐 유닛이 있다. 이 결정에 동의한다.
이거를 근데 기계 유닛이 이런 식으로 많으면은 지금 거신이랑 추적자가 굉장히 많은데 솔직히 뭐 거신한테 주고 싶어요. 그런데 추적자한테 들어가면 좀 손해 아닐까요?
때가 왔다.
아, 이게 우선순위가 거신부터 거신 반짝거리는 건 계속 보이는데 추적자, 추적자도 반짝거리는 건가?
아모리 차원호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추적자 반짝거리는 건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유닛 우선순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말해. 네 부족이 너보단 잘 싸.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어, 아, 끝났어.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어, 뭔가 솔직히 잘 모르겠다. 체감이 잘 안 된다. 그냥 뭐 무난무난하게 좋은 것 같긴 한데.